안녕하세요, 카팡맨 토마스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도요타 프리우스 사 세대 일 점 팔 이 흰색 모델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휘발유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도요타 마크가 약간 푸른빛을 띠면서 아주, 어, 귀엽게 자리 잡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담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가까이 보시면 연식이 짧은 만큼 굉장히 깨끗한 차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에도 보시면 네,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네, 아주 깔끔한 전기차의 엔진입니다. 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한 수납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보시겠습니다. 어, 실내 보시면 전기차이니만큼 아주 깔끔한 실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간에 기어봉이 있고요. 아래쪽에도 깔끔한 모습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아주 깔끔하고 꽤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가죽에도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자체가 다 광택이 끝나고 상품화가 끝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직접 보시려면 수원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